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꽃순이를 아시나요를 해볼게요. 첫째 줄은 전주이고요. 두 번째 줄은 노래입니다. 플랫이 세 개 있는 C 마이너 곡인데요. 삼 도를 낮췄습니다. 그래서 네, 노래가 조금 낮아요. 오른손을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라의 삼 번이고요. 팔 분음표로 진행합니다. 네, 돌려서 삼 번이고요. 시, 네, 레를 오 번으로 잡아서 솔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살짝 띄워서 누르셔도 돼요. 네, 레도시라는 빠릅니다. 팔 분음표보다 두 배 빠른 십육 분음표예요. 반의 반박자 네 개가 모두 한 박이 되겠습니다. 솔은 한 박이고요. 라시라솔도 여기처럼 빨라요. 라, 그리고 올라가서 살짝 들어서 네, 삼 번으로 올라갑니다. 미파미레미. 살짝 돌려서 누르고요. 아니면 삼 번으로 누르고 띄워서 사 번으로 올라가셔도 돼요. 네, 삼 번으로 누르고 띄워도 되고요. 돌리셔도 되겠습니다. 미, 그 다음 사 번으로 도레도시, 도, 미, 도미는 반박자씩입니다. 그리고 네, 도미가 반반이고요. 반, 시랄, 라까지 해서 전주가 되겠습니다. 전주가 살짝 복잡하죠. 왼손과 같이 전주 구간을 해볼게요. 왼손 리듬은 제가 이렇게는 처음으로 해보는 것 같아요. 조금 빠른데요. 라도미에 있는 계이름을 한 박 동안 라도미에서 띠띠 반입니다. 네, 반의 반박자 두 개랑 반박자로 눌러서 한 박자를 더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박자가 되겠습니다. 라도 미가 하나고요. 하나 그리고 둘까지 붙여주고 다시 라를 눌러서 두 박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솔시레도 그리고 솔로 두 박이고요. 다시 라도미에서 띠띠 반 하나 그리고 라로 두 박입니다. 네, 똑같이 계속 하시면 돼요.
네, 헷갈리시면 그냥 라, 도, 미 그리고 라로 반반 하나 그리고 솔로 하나, 둘 이렇게 누르셔도 괜찮겠습니다. 전주 구간 양손으로 해볼게요. 가운데 라시를 먼저 누르고요. 도시 라솔에서 도, 시, 네, 도에서 라도고요. 시와 시를 같이, 네, 미와 시를 눌렀죠. 시, 라, 솔 연결해서 다시 해볼게요. 라, 솔 그리고 라와 네, 다시 돌아갔습니다. 오 번으로 다시 한 번 더 누르고요. 이렇게 눌렀습니다. 그 다음을 해볼게요. 솔, 시, 레고요. 시, 레를 시, 네, 왼손 전부 다 치고 레가 들어가죠. 그리고 레, 도, 시, 라, 솔과 솔이고요. 라, 시, 라, 솔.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마디가 좀 길죠. 음표가 많아서. 라와 라도미예요. 네, 올라가서 미파미레 돌려서 미, 네, 그냥 삼 번으로 하셔도 돼요. 띄워서 올라갑니다. 그럴 때는 미에서 라, 네, 미에서 라를 눌렀어요. 세 번째 마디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올라가서 도레도시 그리고 라도미와 도미 다시 해볼게요. 미 그리고 시라 라와 라를 눌러줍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마디를 해봤습니다. 노래를 들어가 볼게요. 노래는 가운데 자리에서 시작하네요. 가운데 미 삼 번으로 시작하고요. 반박자입니다. 미는 한 박자 반, 라 그리고 시도레시 반박자입니다. 네, 노래는 전주 구간보다는 조금 더 심플하죠. 다시 해볼게요. 세 마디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손 띄우고 레도시는 삼 번으로 시작합니다. 시 하나 반, 레파는 좀 빨라요. 하나 반. 네, 손 띄워서 일 번으로 미도를 잡아요. 라시, 네, 꽃순이 이렇게 들어가죠. 라시는 삼 번으로 노래가 끊겼습니다. 전주 구간이 한 줄이라서 노래 살짝 끊겼어요. 아랫줄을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은 전주 구간과 똑같습니다. 라도미를 조금 빠르게 진행했죠. 그리고 내려가서 솔시레를 한 번에, 네, 그런데 반반 하나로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솔시레 이렇게 하셔도 돼요. C코드 도미솔이고요. 네, C코드는 한 번만 나와 있으니까 도로 두 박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E 코드는 미솔시인데요. 솔이 검은 건반이에요. 솔샵이 들어갔죠.
그리고 라도미. 네, 물론 여기는 내려가서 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로 하나 둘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랫줄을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미파가 먼저 들어가고요. 미와 라도미를 같이 라, 시도레시는 솔시레와 같이 들어갑니다. 미와 도미솔, 둘, 하나, 레, 도, 네, 시와 미솔시인데요. 살짝 들어줘야겠네요. 레파는 빠르게 미와 라도미, 미도, 그 다음 마지막 마디를 해볼게요. 미솔시와 라시. 네, 라시 같이 들어갑니다. 네, 좀 빨라서 같이 들어갔어요. 라시 이렇게 해서 뒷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일 페이지를 해봤어요. 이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연주는 이 페이지 첫째 줄까지 했습니다. 일 페이지 마지막에 라시와 연결해서 모두 반박자씩 들어갑니다. 살짝 돌렸죠? 네, 여기는 전주 구간 첫 마디랑 같습니다. 내려가서 라시고요. 도, 네, 도는 쉼표까지 한 박자 반이에요. 하나, 반 돌려서 레파 미. 네, 손가락 띄워도 좋고요. 돌리셔도 돼요. 하나, 손 띄우고 일 번으로 바꿔줍니다. 네, 띄워서 미, 시, 라, 라. 네, 미, 시, 라 붙이고 라를 눌렀어요. 네, 이렇게 해서 첫째 줄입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한 박자 반 쉬고 가운데 레 일 번입니다. 하나, 반, 미 하나, 파 하나. 네, 미는 두 박입니다. 그리고 두 박자를 쉬었어요. 한 박자 쉬고 솔라, 시, 시입니다. 시는 두 박이고요. 그리고 두 박 쉬었습니다. 한 박자 쉬고 도시라 하나. 네, 그 다음은 쉼표랑 이 레까지 해서 깡충이니까 총에서 눌러요. 하나, 네, 오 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도, 시까지 눌렀습니다. 여기도 연결이 좀 끊겼죠. 전주가 첫 줄이어서 그렇게 됐습니다. 연결해서 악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은 일 페이지와 똑같아요. A 마이너 라도미를 좀 빠르게 눌렀는데요. 그리고 셋, 넷 박자에서는 라로 들어갔습니다. 헷갈리시면 라도, 미, 라로 반반 하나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네, 전부 다 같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손 라시 누르면서 연결을 해볼게요. A 마이너 라 자리에서 시작하고요. 그리고 라와 라미레도 돌려서 레도, 시와 솔시레입니다. 셋, 넷을 솔로 내려가서 라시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라도미 그리고 올라가서 미솔시 이렇게 해서 두 박씩 반주 들어갔습니다. 돌려서 레파 미와 미솔시예요. 미, 시, 라 살짝 붙여서 라, 네, 살짝 붙여서 들어갔어요. 미, 시, 라, 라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라 한번 더 누르고요. 네, 아랫줄을 해보겠습니다. D 마이너 레 자리에서 레파라 그리고 셋 넷으로 레, C 코드는 도, 미, 솔, 셋 넷으로 도, 네, 솔 자리에서 솔, 시, 레, 셋 넷으로 솔 한번 이렇게 해서 첫음을 두 박자로 뒤에 한 번씩 더 눌렀습니다. 여기까지 해볼게요. 이 코드는 미솔 시고요. 네, 네 마디를 연결해서 눌러보겠습니다. 왼손 먼저 들어가고요. 레, 그리고 레와 미, 파. 네, 왼손이 하나, 둘 해서 울에서 네, 두 번째 박, 두 번째 박 뒷박으로 반박으로 들어갔습니다. 둘, 미, 파, 그리고 미와 왼손 코드 전부 다 하나, 둘, 셋, 넷. 네, 그리고 돌려서 솔이죠. 여기를 해볼게요. 솔 자리에서 솔 시레고요. 네, 전부 다 누르고 솔이 따로 들어가요. 하나, 둘, 솔과 라, 시, 그리고 시와 미솔 시예요. 네, 그 다음 A 마이너와 G 메이저 있는데요. 라, 도, 미, 그리고 라, 한 칸 내려가서 솔, 시, 레, 솔. 네, 이렇게 해서 느리게 누르시면 돼요. 왼손 라도미 누르고 도시를 따로 누릅니다. 그리고 랄라를 같이 누르고요. 한 칸 내려가서 솔, 시, 레입니다. 깡충이니까 솔, 시, 레 누르고 레가 끝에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솔, 시, 레, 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시와 솔 이렇게 누르고요. 이렇게 해서 아랫줄까지 모두 해봤습니다. 삼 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삼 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삼 페이지는 노래가 여기까지이고요. 간주는 사 페이지로 따로 적었습니다. 그래서 사 페이지 간주까지 한번 노래해요. 그리고 다시 반복할 때는 이 페이지 둘째 줄부터 삼 페이지로 오는데요. 두 번째 때는 첫째 줄과 그리고 여기로 건너가서 노래를 마치면 됩니다. 네, 두 번째 때는 첫째 줄 그리고 이로 건너와서 노래를 마치면 돼요. 여기까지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첫째 줄하고 두 번째, 여기 이라고 써 있는 곳에서 끝까지입니다. 네, 간주는 여덟 마디가 있는데 사 페이지로 적었어요. 오른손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 마지막 마디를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그리고 한 박자 쉬고 위에 미에 오 번이에요. 하나, 네 박자를 붙여줍니다. 여기까지는 네 박이고요. 박자표가 바뀌었죠. 사분의 이 박자라서 여기 한 마디는 모두 두 박입니다. 하나, 시, 레 이렇게 해서 두 박만 나와요. 여기는 네 박, 여기는 두 박. 그리고 다시 사분의 사 박자로 바뀝니다. 도, 시, 라, 솔, 라, 미, 레, 도 삼 번으로 돌렸죠. 네, 연결해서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 박자 쉬고 시, 레, 도, 시, 라, 솔, 라, 미 돌려서 삼 번으로 레도예요. 둘, 셋 띄고 라시입니다. 네, 아랫줄을 해볼게요. 도, 둘, 네, 두 번째 박자에서 둘, 레파 해서 네, 쉼표와 이렇게 레까지 반박이고요. 도, 둘, 그리고 미는 세 번째 박 띄고 미, 도, 랄라 이렇게 해서 붙였습니다. 네, 다시 해볼게요. 라시부터 연결해 볼게요. 둘, 미. 네, 그리고 미파부터는 간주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연결된 간주는 미파부터 시작합니다. 여덟 마디 간주 페이지는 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선 양손으로 해볼게요.
왼손 반주법은 모두 똑같습니다. 라도미 둘 그리고 라둘 이렇게 눌렀었습니다. 왼손 먼저 누르고요. 미, 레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하나, 둘, 도와 라, 도, 레, 미 그리고 왼손 이 코드 미솔 시, 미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은 두 박자만 있죠. 그래서 왼손 코드만 두 박자 눌러주시면 돼요. 하나, 시, 레 그리고 앞에서 여러 번 했었던 멜로디네요. 도시라솔을 라도미 이렇게 누르면서 들어가 볼게요. 라와 라미 돌려서 레도 시와 솔시레입니다. 솔 누르고 라시 아랫줄을 해볼게요. 라도미와 도예요. 둘, 레파. 네, 레파까지 두 박자입니다. 도, 둘, 미와 미솔시고요. 미, 미, 도 그리고 랄라를 랄라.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라 누르고 미, 파 하면서 여덟 마디 간주와 연결하시면 돼요. 노래는 여기까지 한 번이고요. 도돌이표까지, 네, 간주 사 페이지까지 한 번입니다. 그리고 다시 반복할 때는 이 페이지 둘째 줄로 가서 삼 페이지를 다시 오는데요. 이, 삼 페이지 할 때는 두 번째는 이렇게 해서 이로 뒤에 여기를 해서 노래를 마치면 돼요. 네, 여기 앞쪽은 첫 번째, 뒤쪽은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사 페이지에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노래 마칠 때 뒷부분을 하는데요. 여기서 연결해서 이렇게 옵니다. 네, 여기 라시부터 연결해서 해볼게요. 양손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라시 도고요. 도, 라도미와 도, 그리고 레파. 네, 여기랑 같죠? 미와 미솔시, 미시, 여기는 미도였는데 여기는 미시입니다. 미시, 네, 미와 같이 눌러볼게요. 미시, 그리고 라도미와 랄라입니다. 랄라. 네, 라가 끝에 들어가니까 라도미 다 누르고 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붙이고 왼손 누르고 시, 도. 네, 여기 붙임줄이라서 그냥 왼손만 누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돌려서 시, 도, 그 다음 미와 그리고 라와 라를 이렇게 해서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를 연결해서 양손으로 해볼게요. 네, 양손은 간주 전까지 하고 마지막 페이지 사 페이지 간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 페이지 간주를 해보겠습니다. 연주 순서는 일, 이, 삼, 사 페이지인데요. 네, 첫 번째 사 페이지까지 갈 때는 삼 페이지 둘째 줄 중간까지만 하고요. 일까지만 하고 이라고 써 있는 곳은 빼고 일, 이, 삼, 사 페이지입니다. 두 번째는 이 페이지 두 번째 줄로 돌아가고요. 이, 삼 페이지 하고 삼 페이지에서는 이번에는 두 번째 줄 중간부터 끝까지 이라고 써 있는 곳을 하시면 돼요. 도돌이표 일, 이를 지켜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주 페이지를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미고요. 삼 번으로 시작합니다. 미파 미, 미는 한 박자 반이고요. 라, 시도레시. 네, 미는 세 박자 되고요. 네, 삼 번으로 바꿔서 내려갈게요. 시 올라가서 레파 미. 네, 손 띄고 미, 시, 라, 시입니다. 미, 시, 라, 시. 네, 일 번으로 바꿨어요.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이 번으로 레파. 네, 손 띄고 일 번으로 미, 시는 세 박자입니다. 그리고 라시예요. 네, 여기는 앞에서 계속 나왔었죠. 도시라솔, 라미레도 돌려서 삼 번이고요. 시, 둘, 셋. 네, 손 띄고 라로 내려갑니다. 네, 살짝 돌려서 레, 파, 미. 네, 라시 도 누르고 돌렸습니다. 돌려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돌렸어요. 미, 손 띄고 일 번으로 미, 시, 라. 네, 안 띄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번으로 그대로 하셔도 돼요. 시, 라, 라. 그리고 라시, 도, 미는 반박자씩 들어갑니다. 네, 라 누르고 둘, 라, 시, 도, 미 이렇게 해서 이 페이지 두 번째 줄로 돌아가서 도돌이표가 있는, 네, 이렇게 도돌이표가 있는 곳으로 가서 이, 삼 페이지를 한 번 더 합니다. 마지막에 삼 페이지는 첫째 줄과 두 번째 줄 중간부터 끝까지가 되겠습니다. 왼손과 같이 양손으로 해볼게요. 첫 번째 마디 A 마이너는 라도미로 네, 띠띠 반으로 좀 짧게 눌렀어요. 그리고 솔시레로 하나 둘이고요. C 코드 도미 솔 도로 하나 둘입니다. 네, E 메이저 코드 미 솔 샵 비 들어갔습니다. 미 솔 시 내려가서 라도미, 네, 이 코드를 미 솔 시 그리고 미로 두 박입니다. 이렇게 해서 첫째 줄 먼저 해볼게요. 가운데 미파죠. 왼손 라 자리에서 준비하고요. 라도미 그리고 라 시도레시를 솔시레와 미와 도미솔입니다. 도로 두 박이고요. 삼 번으로 레, 도, 네, 이렇게 해서 첫째, 둘째 마디를 했어요. 셋째, 넷째 마디를 해볼게요. 시와 미솔 시고요. 시, 레, 파 내려가서 라도미를 위에 미, 시, 라, 시와 미솔, 시, 그리고 미로 두 박입니다. 라, 시 이렇게 해서 위에 줄을 해봤습니다. 아랫줄 A 마이너, 라, 도, 미, 그리고 라로 두 박이고요. 네, 솔, 시, 레로 솔, 시, 레, 네, 솔, 시, 레로 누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라, 도, 미, 미, 솔, 시, 다시 라, 도, 미, 그리고 라로 두 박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다 같이 똑같이 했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도, 시, 라, 솔, 라와 라미레도 돌려서 눌렀습니다. 시와 솔, 시, 레 그리고 솔 누르고 라시. 네, 나머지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라도, 미, 미솔, 시 이렇게 올라가요. 도 돌려서 레, 파, 미, 미, 시, 라, 라와 라도, 미, 라와 라시, 도, 미를 같이 네, 이렇게 해서 도돌이표 지켜서 이 페이지로 돌아가서 나머지를 하고 삼 페이지는 첫째 줄 그리고 중간부터 끝까지 아랫줄을 하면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김국환님의 꽃순이를 아시나요를 해봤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